지구를 지켜줘. 우와, 맛있겠다. 처음 보는 과자야. 봉지를 뜯고 와. 에이, 맛없어. 사탕을 먹을까? 사탕 껍질을 까서 입에 쏙 냠냠. 퇴! 내가 싫어하는 맛이잖아. 이번엔 초콜릿 우물우물. 어느새 거실은 쓰레기가 한가득이야. 으, 손이 끈적해. 난 화장실에 가서 손을 씻었어. 거품을 마구마구 문질러서 거품을 잔뜩 만들었어. 몽글몽글 손가락 사이로 쏙쏙 빠진 느낌이 정말 재미있어. 한참 비누놀이를 하다가 콸콸 흐르는 물에 헹구면 반짝이는 깨끗한 내 손. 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청소해야지. 난 과자 봉지랑 사탕 껍질, 먹다만 사탕을 쓰레기통에 한꺼번에 버렸어. 바닥에 과자 가루가 잔뜩 있네. 휴지를 폭폭폭폭폭폭 뽑아서 쓱쓱쓱쓱 닦고 쓰레기통에 꺼린 청소 끝. 너무해 너무해. 이게 무슨 소리지? 글쎄, 누군가 울고 있네. 머리가 엄청 크고 동그란 얘는 누굴까? 너 누구니? 난 조심스럽게 다가가 물었어. 그러자 동그란 얼굴로 획 돌아서 말했지. 흥, 나 지구야. 뭐 지구라고? 그런데 왜 이렇게 지저분해? 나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어. 그랬더니 지구가 날 째려보며 소리쳤지. 사람들이 날 더럽혀서 지저분한 거야. 지구는 내 손을 잡고 붕 날아오르더니 쓰레기 처리장으로 갔어. 저 아래 봐. 사람들이 매일매일 버리는 쓰레기가 저렇게 많아. 나는 산처럼 쌓인 쓰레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 좀 더 날아가자 하늘이 뿌얘졌어. 자동차와 공장에서 나오는 검은 연기는 공기를 더럽혀. 콜록콜록! 지구가 기침을 하면서 말했어. 나도 목이 간질간질하고 꽉 막히고 답답했지. 물도 마찬가지야. 사람들이 마구 써서 더러워진 물 때문에 강도 바다도 죽어가고 있어. 지구는 시무룩하게 말했어. 난 아까 잔뜩 버린 쓰레기와 비누놀이가 생각났어. 어떡해? 나도 지구를 더럽혔나 봐. 지구야, 너를 다시 깨끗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물론 있어. 아주 간단해. 일로 와봐. 지구와 난 욕실로 갔어. 치카치카 양치할 땐 컵을 사용해. 입을 헹굴 물을 컵에 받았으면 한 컵으로도 충분해. 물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콸콸 틀어놓지 말고 꼭 잠그기. 그 다음에 주방이야. 일회용품은 되도록 쓰지 않기. 종이컵, 나무젓가락 같이 한 번밖에 쓸 수 없는 것들 말이야. 한 번만 쓰고 버리면 그만큼 쓰레기가 많아져. 엄마가 시장에 갈 때마다 꼭 장바구니 챙겨줘야 돼. 그러면 비닐봉지를 덜 쓰게 돼. 내 방에 들어갔어. 내가 그린 그림을 발랑 뒤집었어. 종이는 앞면도 쓰고 뒷면도 써야 돼. 왜? 종이는 나무로 만들어. 종이를 아껴 쓰면 그만큼 나무를 없애지 않아도 되거든. 난 앞으로 종이를 아껴 쓰기로 마음먹었어. 거실로 갔어. 지구는 전등 스위치를 꾹 눌렸어. 환한 낮에는 전등을 꺼야지. 전기를 만들려면 석유나 석탄을 많이 써야 해. 전기를 만들 때는 환경도 더러워져. 그러니까 되도록 전기를 아껴 써. 전기를 아끼는 방법은 간단해. 손가락으로 스위치나 버튼을 한 번만 꾹 누르면 끝! 나는 얼른 리모컨을 들어 텔레비전을 껐어요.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야. 바로 쓰레기 분리수거. 쓰레기를 버릴 때 종이는 종이끼리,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깡통과 유리도 따로 버려야 돼. 이렇게 따로 모은 쓰레기는 공장에서 새 물건으로 만들어서 다시 쓸 수 있어. 나는 지구가 알려준 대로 착착 쓰레기를 분리했어요. 지구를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 이렇게 간단하고 쉽다니 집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앞으로 매일매일 꼭 지킬게. 난 지구랑 손가락 걸고 약속했어. 정말 고마워. 소중한 지구는 이제 내가 깨끗하게 지켜줄게. 지구가 아파요. 쓰레기가 많이 쌓인 땅, 더러워진 물, 뿌옇게 된 공기, 사라져가는 동물들. 아, 지구가 아프대요. 엄마, 북극곰이 왜 저래요? 북극의 얼음이 녹아서 북극곰이 살 곳을 잃어간대. 지구는 왜 더러워져요? 사람들이 석유나 석탄 같은 연료를 많이 쓰기 때문이야. 저기 연기 보이지? 저런 연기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가 지구를 둘러싸서 열을 나가지 못하게 해. 뜨거워지고 있어. 지구가 더워지는 걸 멈출 수 없나요? 전기도 아껴 쓰고 쓰레기도 줄여야지. 함께 노력하자. 빙하가 녹고 있어. 땅이 사막으로 변하고 있어. 생물들이 죽어가. 이상한 날씨가 계속돼. 지구가 더러워지면 이렇게 된답니다.